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팔월 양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칠월에 이어서 팔월 변화와 흐름 가볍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일곱 장 카드와 행운의 메시지, 음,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양띠님들, 네, 양띠님들 행운의 메시지, 음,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운명에 순응하다. 어, 팔월 한 달 양띠님들께서는 모든 거를 운명이다라고 어, 순응하는 거죠. 어, 어떤 거를 내가 막 억지로 무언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양띠님들께서도 그동안 열심히 어, 어떤 일을 위해서 어, 지내오셨고 어떤 거를 위해서 지금 행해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어, 내가 더 이상 무언가를 이제 할 거가 없어요. 예, 기존에 하던 거 그냥 꾸준하게 해 나가신다면 나머지는 어, 정말 행운이, 운명이 나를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운명에 순응하다. 모든 거를 운명에 맡겨서 순리대로 가시는 어, 한 달이 되신다면 양띠님들께서 원하는 대로, 네, 아마 원하는 방향으로, 네, 그렇게 이끌어 줄 것입니다. 어, 조언의 메시지는 문카드. 어, 아마 그동안 양띠님들께서 좀 혼란스러우지, 혼란스럽지 않았을까. 예, 뭐 사회가 지금 많이 혼란스럽긴 하지만, 예, 마음속에서 혼란함, 또 주위 어떤 상황들 혼란함, 일의 혼란함, 예, 이런 혼란함에 이제 빠지지 마시라고 합니다. 아마 양띠님들께서도 이제 그런 혼란함쯤은 다 과감하게, 음, 이겨냈으리라 봅니다. 조언의 메시지. 어떠한 그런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예, 그 내면의 혼란함이 됐건, 어, 사람들 간의 혼란함이 됐건, 일의 혼란함이 됐건, 예, 그런 혼란함들, 예, 보이지 않는 겁니다. 부정적인 것들에 음, 내가 휘둘려서 휩쓸리지 마시라는 거죠. 어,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이제 정신을 바짝 차리고 현실에 집중해서, 예, 그동안 너무 또 바쁘게 정신없이 살아왔다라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혼란함에 빠지지 않는 한 달이 되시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 메시지, 내 인생에서 마지막 폭풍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마 몇 년, 예, 개개인에 따라서 몇 년, 이렇게 삼, 사 년, 사, 오 년, 육, 칠 년 이렇게 힘든 어떤 상황들이 이렇게 이어져 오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정리가 되신 분도 있을 거고요. 이제 정리가 조금 안 돼서 또 스트레스 받고 빨리 정리가 좀 됐으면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이거는 제일 힘든 것들이 다 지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더 이상 양띠님들에게 힘든 일은 이제 오지 않습니다. 어, 이거 지금 정리하려고 내가 급급하게 막 신경 쓸 필요, 신경 쓸 필요, 내가 여기에 집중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겁니다. 어, 이거는 시간이 지나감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예, 정리가 다 되고, 어, 해결이 다 될 거라는 거죠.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지금은 현실적인 거, 현재 잘 되고 있는 거에, 예, 신경을 쓰는 거가 좋다라는 거죠. 두 번째 메시지, 음, 구설수가 좀 있다라는 겁니다. 예, 나는 가만히 있죠. 나는 주위 사람들에게 관심도 없고, 그런데, 어, 주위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음, 이때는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가 내가 언행을 조심하고요. 또 많은 사람들 자리에 가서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는 또 현명함, 예, 그런 게 필요합니다. 구설수가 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뭐 어지간하면 가지 않는 거가, 예, 좋죠. 네, 그리고, 어, 내가 뭐 다른 사람들, 음, 말 전하지 않는 거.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구설이 있을 때는 항상, 음, 내가 내 스스로 마음을, 어, 잘, 어, 인내하고 자제할 필요가 또 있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 <laughs> 바로 이어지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내 마음을 내가 잘 다스리라고 합니다. 주위 사람들은 아마 양띠님들의 어떤 그 이 마음 어떤 힘든 부분들을 잘 모를 겁니다. 왜냐하면 외적인 부분은 굉장히 편해 보이고, 어, 밝아 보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양띠님들의 내면의 어떤 고통들, 내면의 어떤 스트레스 받는 부분들을, 음, 주위에서는 모를 수 있죠. 예, 그래서 이때 저는 이제 이 카드는, 예, 뭐 기도, 종교에 좀 의지해서, 예, 수행하고 명상하고 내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라는 카드입니다. 팔월에, 어, 양띠님들께서도, 네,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예, 뭐, 이 카드가, 예, 좀, 음, 많이 나오네요. 예, 그러니까 이건 그만큼, 음, 다른 사람들한테 내 마음을 잘 보이지 않는 거죠. 예, 내 어떤 힘든 아픔들을 그냥 내가 삭인다는 건데, 어, 이게 이제 시간이 길다 보면 참 힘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종교에 좀 의지를 해서 기도를 하거나 수행을 하거나, 예, 그렇다면 내 마음이 좀 더, 예, 편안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 메시지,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어, 금전운이 일단 들어오면 금전운은 도망가지 않습니다. 양띠님들에게 금전의 흐름, 그리고 금전을 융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예, 금전운이 들어왔을 때는, 예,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금전의 어떤 흐름들이 좋아지죠. 음, 금전을 쫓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이 당연히 급하고 금전이 또 많이 많이 들어왔으면 하겠지만, 예, 금전이 이제 들어왔을 때는 절대 금전운은, 예, 도망가지 않고, 예, 서서히 금전은 나에게 쌓여가니까, 네, 금전운의 흐름이 좋다. 일단 금전운이 나에게 들어왔다. 또 금전이 융통할 수 있다. 예, 라는 또 금전의 좋은 흐름 운이 또 양띠님들에게 팔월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는 음, 나는 혼자여도 외롭지 않아요. 여왕처럼 왕처럼 우아하게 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시라는 겁니다. 뭐 취미 활동을 하든지 음, 뭐 산책을 하시든지 아이 쇼핑, 예, 그리고 나만의 어떤 조용한 혼자만의 시간을, 예, 보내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옆에 누가 있는 것도 귀찮고 어, 누가 옆에서 나에게 말을 거는 것도 귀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만의 시간, 내 우아한 시간을 보내라는 거죠. 예, 내가 혼자여도 나는 외롭지 않아요. 차라리 혼자가 더 좋은 거니까요. 예, 팔월에 양띠님들 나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보내시면서 왕처럼 여왕처럼 우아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여섯 번째 메시지는 예, Page of Cup 카드, 자아도취. 예, 나는 잘났어. 나는 예뻐. 나는 왕자야, 공주야. 나는 너무 잘났고 너무 예쁘고 너무 멋있어. 네, 팔월은 거울을 많이 많이 보시고요. 음, 양띠님들, 음, 정말 내가 이렇게 잘생겼구나. <laughs> 내가 이렇게 예뻤었구나. 예, 각자 내가 얼마나 잘났, 잘났는지, 예, 뭐 남이 인정해 주는 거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내가 잘난 맛에 내가 나 자신한테 만족하면서 흡족하면 됩니다. 어, 충분히 양띠님들, 예, 그렇게 하시라고 합니다. 팔월 한 달 양띠님들께서는 어, 정말 어, 내 안의 자아까지 나까 나 진정한 나 모든 내면의 나 자신을 올 사랑할 수 있는, 예, 내가 최고야. 내가 제일 예쁘고 내가 제일 멋있어. 음, 이렇게, 예, 거울을 좀 많이 많이 보시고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면은 음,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카드는 어, 양띠님들께서 주어지는 각자 일을 성실하게 하시면서 이렇게 금전을 차곡차곡 모아놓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도 많이 나갔을 수 있죠. 하지만 그 불필요한 지출이 아니고 음, 다 필요한 지출이 나갔습니다. 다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어, 각자가 주어지는 일에서 각자가 적용이 되는 내 상황에서 예, 충실하게 성실하게 일을 해나간다면 이렇게 금전도 차곡차곡 쌓여 있고요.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한 결과, 일에 대한 어떤 성취도 예, 만족할 거라는 겁니다. 음, 팔월의 원숭이 띠님들께, 아, 양띠님들께서는 그냥 묵묵하게, 예, 묵묵하게 나에게 주어진 일을 이렇게 성실하게 해 나가신다면 그게 곧, 음, 이후에는 이게 이제 큰 어떤 결실, 큰 결과, 예, 금전도 많이 수북하게 쌓여 있는 그런 이제, 어, 추가 메시지로 됩니다. 양띠님들께서도 팔월에 금전운 들었고 영, 여왕처럼 왕처럼, 예, 우아하고 멋있게 또 보내시고 나 자신을 완벽하게 사랑하고, 예, 자아도취, 내가 나한테 좀 빠져보라는 겁니다. 예, 모든 거를 그냥 운명이 흘러가는 대로, 운명에 순응하다. 운명은 내 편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 주니까요. 너무 무언가를 내가 억지로 억지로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무언가 억지로 해결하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운명에 맡겨보자. 갈 대로 가라. 갈 대로 될 대로 되라는 포기가 아니에요. 될 대로 되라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될 것이다. 예. 그리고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구설이 있다라는 거는 내가 항상 언행 조심하시고요. 예, 사람들 많은 곳에 가능한 가지 않는 거가 좋고요. 어, 힘든 거, 폭풍 속은 내 인생의 마지막 힘듦입니다. 이걸 때문에 너무, 예, 과거에 많이 힘들었던 부분들이 이어져 오는 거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현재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네, 거기에 신경을 더 많이 쓰기 바라고, 양띠님들, 예, 팔월 한 달도 건강하시고 가정의 편안함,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